한국인 80% 이상이 보유한 성병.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한국인들이 정말 많이 감염된 성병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바이러스입니다. 뭐 나는 관계를 한 적이 없는데 가 있다고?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김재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에서 매독 환자가 2023년도에는 한 100명 수준이었는데 2024년도에는 3,000명 정도, 그래서 30배 정도 이상의 폭발적인 증가 추세인 걸 알고 계신가요? 심지어 여러분이 이미 여러 가지 성병에 걸려 있을 수 있다는 사실. 잠깐 채널 이동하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내용 중에는 최근 폭발하는 성병, 우리의 목숨을 위협할 수도 있는 성병, 그리고 성병의 자가 진단법까지 모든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20, 30대 여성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될 내용이니 5분만 투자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 그리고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입니다. 자, 먼저 최근 한국에서 폭증하고 있는 성병 세 가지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매독입니다. 매독은 옛날 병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최근 24년도 통계에 의하면 매독 환자가 3,000명 정도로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매독이 얼마나 무서운 줄 아세요? 15세기 유럽에서 처음 매독이 발생했을 때 몇 개월 만에 사망을 할 정도의 아주 치명적인 질환이었습니다. 콜럼버스가 신대륙에서 가져온 병이라는 설이 유력한데요. 당시 유럽 인구의 상당수가 이 매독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두 번째는 임질이에요. 임질균은 증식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또한 성경에서도 임질균이 언급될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성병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임질에 감염되면 보통 이틀에서 9일 정도 지나면 증상이 나타나는데, 문제는 영국이나 유럽에서 슈퍼 임질이라고 항생제 내성균이 등장을 했는데 이 케이스가 한국에서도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관계 한 번에 굉장히 높은 확률로 전파가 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콘돔을 사용해도 전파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HPV 인유두종 바이러스입니다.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성생활을 하는 20, 30대에서는 많은 분들이 HPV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거는 이 HPV 바이러스가 자궁경부암을 일으킨다는 것이죠.
원장님, HPV에 감염되면 모두 암으로 가게 되는 건가요? 아니면 자연적으로 소실되는 경우도 있나요?
HPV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이 리스크가 있고 로우 리스크가 있어요. 하이 리스크는 대부분 자궁 경부암을 일으키는 바이러스고, 로우 리스크는 condyloma, 흔히 말하는 곤지름을 생기게 하는 바이러스입니다. 하이 리스크에 걸릴 경우에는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고 자연 소실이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로우 리스크일 경우에는 자연 소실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면역에 따라서 자연 소실이 되기도 하고 계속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있는 상태로 자궁 경부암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제 생명을 위협하는 성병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HIV, 에이즈이죠. 예전에는 우리 HIV에 감염되면 거의 사망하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최근에는 약만 꾸준히 드시면은 어느 정도 일반인과 비슷하게 치료해서 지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치료를 받지 않으면 아주 치명적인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HIV에 감염되지 않도록 늘 주의하셔야 합니다. 보헤미안 랩소디를 부른 세계적인 밴드 퀸의 리더인 프레디 머큐리도 이런 에이즈로 사망한 케이스이긴 하죠. 두 번째는 3기 매독입니다. 초기 매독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것을 방치하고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면 3기 매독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때부터는 피부 질환을 지나서 뇌와 신경계를 공격하게 되거든요. 역사적으로 많은 유명인들이 이 3기 매독으로 정신을 잃고 비참하게 사망했습니다. 베토벤이나 고흐도 이 3기 매독으로 고통받았다는 설이 있습니다. 한국인 80% 이상이 보유한 성병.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한국인들이 정말 많이 감염된 성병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헤르페스 바이러스입니다. 뭐 나는 관계를 한 적이 없는데 헤르페스가 있다고? 네, 맞습니다. 헤르페스에는 종류가 1형과 2형 두 가지가 있는데 1형은 입술 주변에 나는 단순 포진이어서 자기도 모르게 옮겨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주변에 입술 포진이 있는 사람들과 접촉을 했다거나 그분들이 쓴 수건을 같이 썼다거나 그런 이유를 들어서 옮겨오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만 2형인 경우에는 대부분 성관계로 인해서 옮길 수 있는 성병입니다. 헤르페스는 통계적으로 보면 2014년부터 23년까지 10년간 한 3배 정도의 증가 추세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HPV도 마찬가지예요. 성경험이 있는 여성인 경우에는 HPV에 많이 감염돼 있는데 특히 10대 후반에서 20대 여성인 경우에 한 50% 정도에서 이미 HPV에 감염돼 있습니다. 다행히 자연적으로 사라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자궁경부암으로까지 진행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검진을 통해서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원장님, 대표적인 성병에 대해서 자가진단할 수 있는 증상들과 질병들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기 주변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거기에 어떤 물집이 있거나 긁힘이 있거나 사마귀 같은 거가 있으면 일단은 1차적으로 헤르페스, HPV, 그리고 매독 이런 거에 감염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분비물 때문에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만약에 치즈 같은 분비물이 나오면서 가렵다거나 그러면 단순한 곰팡이성일 가능성이 크고, 그 다음에 노란 분비물이 나오고 그럴 경우에는 가드넬라라는 게 있어요. 세균성 질염이거나 혹은 흔한 성병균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경부가 헐고 출혈도 같이 섞이면서 분비물이 생긴다. 그럴 경우에는 클라미디아나 임질, 조금 심각한 성병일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비물이 변화가 있을 경우에는 꼭 산부인과에 방문하셔서 체크를 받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 배뇨 시에 통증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방광염이에요. 면역이 떨어지거나 성관계를 하고 나서 배뇨통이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방광에 염증이 있는 경우가 첫 번째이지만 또 주변에 헤르페스 물집이 있거나 혹은 성병균이 있어서 그런 배뇨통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뇨통일 경우에는 산부인과 오셔서 소변뿐만 아니고 질내 환경, 경부 상태 이런 것들까지 같이 체크를 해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피부 증상으로도 성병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말씀드렸듯이 성기 주변에 물집이 나거나 그런 경우에는 헤르페스일 경우도 있고, 궤양처럼 생길 때는 매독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피부에 빨간 붉은 점들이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거 벌써 매독이 2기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얼른 병원에 오셔가지고 체크를 해보셔야 합니다. 성관계를 하지 않았는데도 걸리는 성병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면발이가 있습니다. 사면발이는 지저분한 침구 그런 것들을 공유했을 때 거기에서 우리 헤어로 이게 옮겨오는 균이거든요. 그런 거로 인해서 몹시 가렵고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 헤어를 보면 사면발이가 붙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잠자리를 하지 않아도 지저분한 침구를 사용하거나 습한 곳에서 우리가 생활하거나 그럴 때 걸릴 수 있으니까 꼭 체크를 하러 오셔야 합니다. 두 번째, 헤르페스인 경우에는 성관계인 2형이 아니고 1형인 경우에는 헤르페스가 지금 나 있는, 물집이 나 있는 사람들과 수건을 공유하던가 아니면은 손으로 만지던가 서로 키스를 한다거나 여러 가지 그런 것들로 인해서 헤르페스가 옮겨올 수 있으니까 늘 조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매독인 경우에도 상처를 통해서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성관계를 하지 않아도 구강 내에 상처가 있다면 매독에 걸린 사람하고 키스를 했을 경우에 그게 옮겨올 수가 있죠. 그런 것들을 항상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 많았죠? 하지만 겁먹지 마세요. 대부분의 성병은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가 가능합니다. 매독은 페니실린 주사로 대부분 치료가 가능하고요. 임질도 항생제 치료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예방과 조기 검진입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성병은 감기처럼 누구나 걸릴 수 있는 질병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산부인과 전문의 김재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